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지역별 혜택. 지금부터 전국 시니어 복지 혜택 총정리 들어갑니다. 서울특별시. 서울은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과 버스가 전부 무료입니다. 또한 시니어 패스 카드 하나로 영화, 체육시설, 박물관까지 할인. 실버택시 제도, 공원 운동기구 무료 이용, 노인복지관 건강검진 프로그램까지. 서울 시민이라면 이동부터 건강까지 거의 영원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은 어르신 복지관이 예순 곳 이상, 점심 무료 제공, 시니어 행복카드로 버스 영화 식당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인문학 아카데미에서는 무료 평생교육과 문화 강좌가 인기예요. 부산은 공부하는 어르신 도시라고 불릴 만큼 평생 배움의 기회가 많습니다. 대구광역시. 대구는 지하철 무료, 버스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집으로 직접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 시니어 대학 프로그램도 활발해요. 경로식당에서는 무료 또는 천 원 식사 제공까지. 대구는 어르신 생활 돌봄형 복지로 유명합니다. 광주광역시. 광주는 문화예술과 건강복지가 강한 도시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시티버스 삼십 퍼센트 할인, 어르신 문화예술학교에서 그림음악도 무료로 배울 수 있어요. 건강증진센터에서는 체력 측정 영양 상담도 전액 무료입니다. 대전광역시. 대전은 시내버스 삼십 퍼센트 할인에 더해 디지털 배움터에서 무료 스마트폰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통화나 문자 보내기 어려웠던 분들도 무료 강좌 덕분에 손자, 손녀와 바로 소통 가능해졌어요. 실제 참여 어르신 만족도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버스 전 노선이 무료입니다. 경로당마다 난방비 지원, 건강검진과 치매 예방 사업도 함께 진행됩니다. 또 시니어 관광 프로그램으로 도민 어르신 대상 무료 관광 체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는 복지여행 건강이 모두 포함된 은퇴생활 천국이죠. 전국 어르신 혜택 정말 다양하죠? 내가 사는 지역 혜택은 꼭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시니어 정보 받아보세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백 세까지 함께 갑시다.